행안부가 은근슬쩍 이태원 참사를 덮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관심도가 조금씩 떨어지자 일월 이십사일 이태원 참사 재난원인 조사를 더 이상 하지 않기로 한 사실을 밝혔습니다. 참으로 어이가 없는데요. 재난원인 조사를 진행하지 않는 근거로는 재난안전법의 수사나 재판이 진행 중인 경우 재난원인 조사를 하지 않을 수 있다는 조항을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이는 이해하기 굉장히 어려운 변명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행안부는 이천십사 년부터 현재까지 총 서른한 건의 재난원인 조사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재난원인 조사의 목록을 보면 대부분이 검찰, 경찰 수사가 이뤄진 사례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칠일 발생한 사고 경우에도 경찰 수사가 있었지만 재난원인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경찰이 이태원 참사를 수사하고 있다는 핑계로 재난원인 조사를 멈춘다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됩니다. 현 상황을 본 이동규 동아대 재난관리학과 교수는 경찰 수사와 정부 차원의 재난원인 조사는 성격이 다르다. 재난원인 조사가 있어야 이행점검과 제도 개선이 이뤄질 수 있다며 사소한 사건이나 사고라도 재난 원인과 관련된 교훈이나 개선점 등을 기록하고 관리하기 위한 재난원인 조사의 상설화, 전문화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윤석열과 그의 일당들은 원인 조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이를 제대로 행하지 않는 것은 국가적 망신이기도 합니다. 현재 주요 외신들은 이러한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며 제 식구 감싸기라고 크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공정한 이미지는 점차 나락으로 빠지는 것입니다. 이는 국가적 이미지 또 외교에서도 큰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외신보다 국내 언론들이 지나치게 조용한 것을 보면 참으로 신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 참사는 가히 최악의 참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껏 이태원 할로윈 파티 때 수많은 젊은이들이 나섰습니다. 하지만 매년 적절한 통제와 예방으로 무사히 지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작년엔 어땠습니까? 이번에는 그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하던 것을 이유는 모릅니다. 세간에 떠도는 얘기처럼 마약 단속해서 누군가의 치적을 쌓으려고 안 했을 수도 있고, 그냥 문재인, 박원순이 하던 거라 반대로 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 누가 서초동과 용산을 출퇴근하느라 경찰력이 분산되어 못한 것일 수도 있고, 평화로운 대통령 퇴진 집회 막는 답시고 못한 것일 수도 있고, 다 필요 없고 원래 하던 거 안 한 겁니다. 전까지 하던 거 안 한 겁니다. 누가 대통령 되기 전엔 하던 거 안 한 겁니다. 국민의 안전을 위한 국가 시스템을 부정하고 국민을 희생시킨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참사입니다. 관행대로 해서 문제가 생긴 사건이 아니라 관행대로 하지 않아서 문제가 생긴 사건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참사입니다. 탄핵이 답입니다.